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
미혼자들이 결혼할 때 이혼이나 전과 기록 등등 호적에 등재되지 않는다고 하셨는데요. 음. 상대방이 너무 좋으면 범죄 사실을 숨기고 결혼을 할 것 같습니다. 이럴 때 본인은 서, 솔직히 말 안 할 것 같고 상대방에 대해 알고 싶은 어, 범죄 기록 사실 증명서를 경찰서에 요청해도 되는지요?
아, 미국 사람들은 결혼할 때 세 가지 뭐 뭐 있죠? 건강진단서, <laughs> 취업증명서, 취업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예금잔고증명서, 세 가지 필요하죠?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이 얼마나 일을 했는가. 예금잔고를 보면 알잖아, 그죠? 그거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건강검진, 이 사람이 에이즈 환자인지, 이게 간염 환자인지, 폐결핵 환자 알 수 없죠? 예, 이래서 이 사람 B형 간염이 있는지, B형 간염이 있는데 뽀뽀하면 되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미국 사람들은 본대. 우리도 이 세 가지는 필요하겠죠. 어, 예금잔고 증명서, 그 다음에 어, 건강진단, 건강증명서, 취업증명서, 이런 게 필요한데 우리는 그걸 정하면 장가가기 어려워. <laughs> 그죠? 그래서 우리도 점점 시대가 갈수록 그런 시대가 온다. 피할 수가 없다. 그래서 여자가 요구 안 해도 남자가 보여주면 좋아. 맞죠? 또 남자가 요구 안 해도 여자가 보여주면 좋아. 그런데 뭐는 보여주면 안 되냐? 사생활. 사생활은 앞으로 굉장히 달라져요. 이혼도 많이 하게 되는데 이혼 이 절차를 두면 안 돼. 그래서 결혼신고와 이혼신고는 서류상 하긴 하되 결혼신고라는 절차는 없어져요. 이혼신고도 없어집니다. 뭐만 있냐? 주민등록에 동거. 주민등록에 주민등록에 올라가면 동거야. 그걸 결혼으로 인정하는 거야. 여자가 남자 쪽에 주민등록을 올리더라. 남자가 여자 주소에 주민등록을 올리면 동거야. 주민등록을 올릴 때는 허가를 받아야 돼. 상대방에 사인이 있어야 돼. 알겠죠? 이래가 주민등록 올라가면 그게 결혼이야. 그리고 퇴거하면은 이혼이야. 무슨 이해가죠? 알겠죠? 그러니까 결혼했다 이혼했다 기록은 존재하지가 않아. 그럼 애들은 어떻게 되느냐? 그 사람과 이 사람 사이에서 태어나니까 그 동거기간에 태어나면 그건 그 사람의 자식이잖아. 그죠? 거기는 아버지 어머니의 기록은 남아있어. 주민등록상에 있었잖아. 그 있었던 기록은 옛날 건 뽑을 수가 있단 말이야. 본인밖에 못 뽑아.
그 직계가족. 알았죠? 다른 사람은 그걸 볼 수가 없어. 그건 결혼, 그 자기가 누구 자식이라는 증명은 있는 거야. 그 다음 성씨는 남자를 따라가도 되고 여자를 따라가도 되는데 그것은 자유로 해요. 그래서 이런 제도로 바뀌지 않으면 앞으로는 딸 키운 사람이 계속 가서 이혼만 해봐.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는 우리가 시대 조류를 따라갈 수밖에 없어. 알겠죠? 뭐 결혼 몇 번 했다 호적에 올라가고 이렇게 딸을 키우는 아버지한테 이런 무, 무상함을 줄 수가 없는 거야. 에? 아니 시집 갔다가 이혼, 저, 연, 신혼여행 가서 보따리 싸서 왔는데 호적에 올라가 있다. 이게 뭐요? 그 딸 병신됐잖아. 에? 그래서 남녀 성관계를 가지고 지나치게 호적에 올려놓고 기록하는 행위는 바람직하지 않아. 그래서 자유롭게 서로의 이성에 맞는 사람을 만나서 살 수 있게 해주는 거야. 알겠죠? 이게 오히려 범죄가 더 적어져. 에? 그냥 자기 마누라하고 이혼 안 해주니까 마누라를 이상사롭게 죽이고 보험 가입해가 죽이고 이런 게 많아요. 그 너무 오래 버티는 것도 위험하고 어, 남자들은 갈수록 과격해지고 막 이래. 어, 전부 외동 아들이다 보니까 성격이 달라요. 옛날에 형제가 대여섯 명 집에서 크면은 원만해져. 뒤로 굴러가지고 형제끼리. 그죠? 그래서 형제가 많은 사람들은 이혼을 잘 안 하는데 왜 톨백이로 자란 사람들이 이혼을 잘해요? 안 맞거든. 이거 비율을 맞출 줄 몰라 서로. 그럼 형제가 많으면 형한테는 큰 형한테는 얻어맞다가 둘째 형이 말려주고 또 둘째 형은 또 셋째 형이 또 있고 막 이래가지고 이게 형제 기간에 이걸 알아 눈치 볼 줄 알고. 근데 왜 애 혼자 자라니까 이게 그냥 임금이야. 황태자야 황태자. 어, 여자는 왕비야. 공주야. 이렇게 키워놓으니까 신데렐라들이 그냥 남자가 뭐라고 그러면 그냥 아이고 우리 아빠는 안 그랬는데 이게 뭐야 이거 생시옥이네 이래버리니까 노다지 이어줄 수 있게 부모가 불안해서 살 수가 없을 거야 앞으로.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아 동거에서 나와라 그러면 동거해라. 이게 결혼이야. 결혼식 하는 건 자유야. 결혼식은 할 수 있지만 혼인신고 뭐 이혼신고 이런 거 없어. 이런 재판도 없어. 내 말 이해갑니까? 그럼 위자료는 뭘로 청구하냐? 주민등록에 같이 동거한 기간이 있어. 맞아 맞아. 십 년 동거했다. 그러면 그 이혼 위자료가 얼마 더 나오죠? 음, 그래요. 좋죠?
네.
근데 싫다는 사람 손 들어봐. <laughs> 에? 어, 근데 내가 신인이 이렇게 정해주면은 그것이 바람직한 거예요. 자기 자식이 귀하면 남의 자식도 귀한 거야. 알겠죠? 자기 자식이 귀한데 남의 자식은 상처가 남아도 괜찮다. 곤란해. 그 사람도 상처가 없이 새 출발하는 게 좋아. 그 비밀을 알 이유가 없어. 알겠습니까? 꼭 자기 마누라 비밀을 알아야 뭐 결혼, 이거 필요 없어요. 지금 현재 남자가 병이 있느냐, 어느 정도 재산이 있느냐, 뭐 이런 거는 서로 확인시켜 줄 수가 있지. 물론 재산이 없는 거는 괜찮은데 몸만 건강한 것만 있어도 된다는 사람은 필요가 없는 것이고. 알았죠?
지자체 선거 없애고 세금 낭비 줄이고 그런 세금 아껴서 국민에게 돌려주네. 화폐개혁 이백조, 지자체 폐지 백오십조, 불법 탈세만 막아도 공약 실현 충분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